안녕하세요. 소액결제현금화, 신용카드 현금화 전문 정식사업자 등록업체 준호티켓입니다. 비상금 대출보다 간편한 서비스입니다. 휴대폰, 신용카드만 있으면 언제든 비상금 마련. 휴대폰 소액결제, 신용카드 결제로 상품을 구입하여 업체를 통한 수수료를 지불 후 현금화하는 방법입니다. 휴대폰 소액결제는 월 최대 이백만 원까지, 신용카드는 카드당 백만 원까지입니다. 매월 일 일이면 한도가 풀리기 때문에 매달 이용 가능한 서비스입니다. 월 삼백만 원 이상 비상금 마련하실 수 있습니다. 주의사항은 무허가 업체들이 많으므로 무허가 업체 이용 시 사기당할 수 있으며 정식 사업자 등록업체를 이용하셔야 합니다. 확인 방법은 국세청 홈택스에 접속하셔서 상호명 검색 시 나오지 않으면 무허가 업체입니다. 그리고 업체마다 수수료가 다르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하셔야 합니다. 준호티켓은 업계 최저 수수료입니다. 언제든 전화주시면 전문 상담사들이 친절히 모시겠습니다. 준호티켓 업무 시간은 매일 오전 일곱 시부터 다음날 새벽 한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. 매월 일 일은 한도가 풀리는 날이라 이십사 시간 운영 중입니다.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